그대.
왜 천천히 호그할래?
호그 끝! 아이고, 까비.
저 잠깐 자리 좀 바꿀게요.
호텔 쪽에 한번 더 볼게요.
디바 재워놨어요.
나 잔다.
디바 재워놨어요.
디바 자요. 방벽 없어요. 방벽 500. 방벽 깨져요. 그래 빠지. 아, 잠깐 방벽 못 채워. 잠깐 먹히고 들어감.
디바 끌었어. 디바 붙여봐요.
막을게요.
라인 개피.
방벽 500. 방벽 깨져요. 나오. 라인 망치.
사장님 앞으로 가봐요.
아나컷.
라인 재워놨어요.
저 불붙었습니다.
라인 컷.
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죽지 않아요.
이거 솔저 좀 뒤에. 라인, 아, 나이스.
오, 화가 멋있었다.
부활 좀 아까운디?
그러게요. 좀 아깝네.
까운디?
저 망치 이제 돌아요. 재우거나 해주세요.
재워드릴게요.
네, 라인 좀 재워주세요.
아, 호그 왼쪽 봐.
왼쪽에 호그.
안 되겠다.
그래, 빠지. 술탄 빠졌어요. 방벽 찬,
이거 피, 피, 피. 밀어볼게.
야, 막았어. 아.
잠깐 이거
뒤에 라인 궁 있음. 뒤에 라인 궁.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이거 부활 있으면
솔저 프리한데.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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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해볼만하지 않?
들어가봐요.
오, 좋았다.
안 하고 갈고.
힐.
우리 안 하고 갈고.
내가 발길 밟았네.
어...
저 뒤로 빠지.
오래 막았어요, 근데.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저희 힐러 다 왔고, 자리아님, 솔저님 거의 나와가지고.
앞으로 갈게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저 궁 쓸게요, 돌아서.
네.
1벤.
방벽 관리 좀 할게요.
가자.
오, 끌었어, 오, 끌었어. 제발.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인데?
뭐야?
아무도 안 해.
뒤에 호그 좀. 일단, 솔저 컷.
라인 재워놨어요. 라인 잡아.
오케이, 오케이. 놔두셈, 놔두셈.
루시 개피.
아, 우리 호그. 아, 호그 케어 없어.
라인 피해.
괜찮은
나이스.
우리 메르시님 오고 있고, 호구님 오고 있고, 메르시님 거의 다 왔고, 호구님 아직 멀었고. 우리 솔저님 잘렸고.
우리 솔저 잘림.
어!
이거 뒤로 빼봐요, 뒤로 빼.
완전 빼야 돼, 우리.
어!
오른쪽에 디바랑 솔저.
쭉 빼야 돼, 일단.
네. 그래, 빠졌어요.
디바 재워놨어. 못 재웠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솔저 컷. 이거 앞으로 가야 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방벽 관리 좀 할게요. 이거 못 들어줘. 방벽 못 들어줘요.
방벽 씌웠어. 중력자 준비 완료.
어!
솔저 또 잘렸다. 온다, 온다.
라인 망치 있음, 조심.
디바 끌었다.
제가
라인 힐 좀. 라인 힐.
나 이거 물렸어요.
오른쪽에.
부활 있어요, 일단.
내가 죽을게요, 그냥 가서.
우리 끌렸다. 끌렸다.
희나님 살렸어.
제발, 나?
영웅
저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탄 갈갈이 되나?
아, 재워놨는데. 일단 재웠어. 호그 재웠어.
아나컷, 아나컷. 안 되나? 잡아! 아이고.
될만해, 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우리 자리야 살리면 할만해.
이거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라인 필!
예, 할만해, 할만해.
라인 필이요, 라인 필! 라인 필! 제발 쳐줘!
아, 밀려났어.
아, 경유지.
아, 라인 필인데.
Holy shit, god damn it. 뭐야, 너.
자리야, 빼! 여기 리스폰 여기서 돼.
이거 재웠어.
나 잔다, 이거 큰일 났다.
루시오 갖고 온다, 루시오 갖고 온다.
디바 개피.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컷, 컷, 컷. 이거 라인이 제가 망치 찍게 해드릴게요.
제가 지원해.
라인 오면 재워요. 앞에 대기.
애들 왼쪽으로 와요.
오, 그래, 빠졌어. 호그
라인 재웠어. 아, 라인 못 재웠다.
호그, 번지그랩 조심.
라인 자. 다 넣었어요. 아, 아니다. 상관없다. 라인 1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매트릭스.
방석 관리 좀 할게요.
아, 라인 재우는 건데 아나가 막았다. 우리 화물
라인 필, 라인 컷.
화물, 라인, 라인.
붙어야 돼.
이거 붙었는데?
호그 제압, 호그 제압.
Nice, nice, nice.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정면에 하나.
여기 왼쪽에 호그 좀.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야. 아나.
호그 재워놨어요.
트레인데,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워놨어.
붙어, 붙어.
호그, 호그, 호그.
님 수고 죽었어.
아, 뭐야, 죽었다.
아, 이거 붙어야 되는데.
나 루시오한테 밀렸어요. 아, 디바한테 밀렸구나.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조합을 짜봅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클라이맥스님? 아니, 야래, 야래.
애매모호하고만 조합이.
투딜, 야레 야레. 라인하르트, 플리즈, 시에시에.
<laughs>
아, 돌진 가면 안 될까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돌진 갈 거면 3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 파라 넣고 그냥 윈스턴 넣으면 안 되나?
미파라?
네.
그래도 되고.
그럼 저 야타.
그럼 제가 윈스턴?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3딜 하자고?
공격 시작까지
3딜 괜찮을 것 같아요. 조합 이렇게 할 거면.
무고한 이를 지키겠습니다.
오케이.
A 뚫을 때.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 자리가 없어. 아, 터지지 않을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강해졌습니다.
일단 한번 저기 2층으로 뜰게요.
오케이. 솔저 부조화.
아나 2층에 있어요. 왼쪽 2층 파라님. 아나 왼쪽 2층.
호그 부조화.
오케이.
한번, 아이고, 이거 나.
쳤다 갈게요. 저 1벤이야.
이거 자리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왼쪽에 호그, 왼쪽에
1
자리야, 자리야,
호그.
막았어, 1 막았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짤.
확인, 확인.
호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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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아,
솔저 개피.
부조화. 라인 개피야, 저거.
부럽다.
이 거점
솔저 필이요.
쏠져, 쏠져, 호텔에.
여기 왼쪽에 솔저 반피.
쏠져, 호텔에. 제야타님, 이제 나오고.
공격력 증가.
안 나와.
지원 감사드립니다.
나와, 빨리, 임마.
뭐야, 이건.
저 우리 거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네.
여기서 계속 윈스턴? 저 라인은 못 하거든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저 라인 들게요.
아, 계속 윈스턴 하세요. 저쪽도 윈스턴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화물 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거 아나 잡아. 아, 아나 안 보냐,
나이스.
아나 한 방, 와! 거기 안 죽어. 아나 한 방. 왼쪽.
하나 짤.
나이스. 저기 윈스턴 게,
미안.
더 강해졌습니다.
이거 바꿀게요, 윈스턴.
아, 계속 이대로 가요.
지점 확보 중.
잘하고 있네.
들어가자고요?
뭐야, 겐지 아무것도 없는데?
겐지 필, 겐지 필, 왼쪽에.
공격력을 높여드렸습니다.
<laughs> 우리 원숭이랑 나랑 엄청 편하게 지금 화물 그냥 여기서 있는 거.
필이에요, 저거.
실화야? 졸라 못 맞추네, 바로.
잘했어요.
진짜, 씨.
아, 번지 아깝다.
저 어딨지?
뭐 앞에 무슨 일 있나요?
아!
아! 쉴드 해줄게!
나이스!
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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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갔다 왔어요.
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요 저거. 윈스턴 개피.
요! 아주 좋은 원숭이.
피.
강해졌습니다.
윈스턴 오른쪽 아직 있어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뭐야?
윈스턴 개피. 오케이, 진짜 개피.
무지는 실패의 이름.
솔저, 솔저, 솔저 부좋아.
로저 잡자.
댓글이 안 돼.
맥크리 잡자, 맥크리 잡자.
안 돼, 우리 마.
힐 막았어. 그거 아나로 잡자.
아! 잔다!
아나 피, 아나 피.
아나는 우리인가? 아, 잡았어, 잡았어.
됐어요.
화물 밀자.
여러분, 우리 화물 좀 밀어. 저기 위도우 나왔고, 클라이맥스님 잡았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기다려봐.
화물이 따뜻하구만.
아니, 맥크리 솔저 위도우 실화냐?
힐 밴, 힐, 아, 이거 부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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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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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다운. 오, 안 돼!
아이고, 왼쪽에 쏠죠.
와, 드르렁.
나이스.
지점 확보 중. 하늘에서
내가 달린다.
어, 개무서운데, 이거?
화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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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밀어.
아나 피.
아, 화물 밀어요. 나
오른쪽에 루시오 계속
화물 밀어, 화물.
로드호그랑 놀고 있어.
뒤에 루시우 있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루슈,
다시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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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화물 밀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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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유, 우리.
Pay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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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윈스턴 컷. 개피, 개피.
Payload. Push payload.
1인데 저거?
있어. 로드호그 잡아요.
로드 부좋아, 로드 부좋아. 컷, 컷.
겐지 컷.
틈을
슈.
지금.
윈스턴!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최대 효율
메이 나왔어요, 그리고.
뒤를 보시.
메이, 메이, 메이.
엄호해주세요.
뻥! 뭐야?
피.
지점 확보 중.
로드호그.
호구, 호구, 호구 부좋아, 호구 부좋아.
호피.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슈. 시시.
2라운드 종료. 점수 3대 3.
부좋아, 기모리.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반가워.
여기요.
안녕하십니까?
아저씨. 저 아저씨.
Bonjour.
중국이에요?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알겠어.
<laughs>
공격 시작까지 30초.
저 좀 까려야죠. 아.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자.
공격력 지원.
A 거점을
어.
심해 있는 것 같은데?
점령하십시오.
신하님 화강 맞은 거 싫어? 심해, 똘비.
또 뒤에 겐지. 겐지 필.
겐지 들어와.
뭐야, 이거.
겐지 들어와.
적 포탑 제거.
겐지 컷. 이건 이게 됩니다.
포탑 발척 절 공격해요.
세상에. 다 붙였어, 잘.
세상에 마상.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개피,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뭐야.
어,
세상에 마상.
나이스.
경기 종료.
애들이 나갔어.
너무 잔인하다, 이건.
까르륵!
최종 점수 4대 3. 승리. 최고의 플레이.
응? 루시우가?
마지막 거점 번지 때문인가?
맞네. 번지!
아, 뽕자리야.
안 돼!
2명 동시 처치.
어, 뽕자리야 간다.
크흠.
아니, 그래도 우리 팀 다 죽었었어. 이걸 정치를? 이걸 정치를 하려 하네? 실화냐?